이제 안 죽을 거야.
<laughs> 히터이다.
나 약간 서포터임 십사, 십사 어시.
<laughs> 어시와.
어시만 열네 개야. 이거 분명 도장 찍기로 먹은 어시들이.
나는 가는 건가 이렇게?
아, 살았니?
살았다, 살았다.
아니 루이스 봤니?
맥스는 아, 내가 죽.
다 죽일,
아, 도일 뻘궁 봤다. 도일 뻘궁 봤다.
아, what the fuck.
어, 안에 피일 하나 있는데 저거 못 잡는 게 너무 서럽다.
어, 나 안 죽는다는 말 못 지킬 것 같아.
피터가 피일 아님? 피터가 피일 아님? <laughs>
어, 나 사백육십육이야.
아까 피 없다가 바- 방금 찬 걸 봐서 다음은 도일 같고.
어, 나, 나 못 죽는, 안 죽는, 안 죽겠다는 말 못 지킬 것 같아요?
아, 그거 티셔 잡아서 티셔.
으, 어, 좋아.
골목이 아직 쫓아오는 거 알죠?
손잡다, 손잡다. 아, 잠깐, 위험해, 위험해. 레오야, 그런 위험한 걸 들고, 어?
우리 로는 괜찮은 거 맞아.
나처럼 이렇게 학용포로 싸워야지.
악용품으로.
어? 학용포로 싸워야지. 그렇게 위험한 걸 들고 다니면 어떡해. 그렇지, 스크류. 좋아, 좋아. 잡았다.
휴톤이 간 보지 않았어?
맞아. 여기 뭐 있는데?
휴톤이 아까 간 봐서
붙어있네.
둘이서 휴톤 잡으려고?
저거 안 될 것 같은데?
어, 좁다.
좋아, 가자.
휴톤 이쪽으로 도는 거 같아.
우리 도희를 도와야 돼.
네? 저희 가자고요? 지금 일 대 다잖아요.
아니, 아, 아니요.
<laughs>
도희를 도와야 된다고 말은 했지, 돕는다고는 안 했어.
이제 온다 온다 엘리 온다.
어, 이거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엘리야 엘리야.
도망, 도망, 도망.
아, 티샤 걸렸어.
론을 도, 론을 도와야 돼.
악몽까지 걸었어.
아, 루이스 갔다, 루이스 갔다.
아, 한번팔 갔다고? 아, 루이스 도와야 돼.
그
단대기야, 이제.
너무 단단해졌다가 아니라 이미 처음부터
티, 이, 티, 이 호, 이 바. 존나 쌤, 존나 쌤. 미친 새끼야, 저거. 존나 무서워.
<laughs> 휴톤.
나는 휴톤이랑 레오노르 빼고 따라다님.
휴톤 닉네임.
아, 그, 그 휴톤, 휴톤이랑 레오노르한테 너무 사랑받는다고 나 지금.
<laughs> 뭘 따라다니는 거지, 지금?
<laughs>
아파, 아파, 아파.
단, 단지 좀 도우러 간 것뿐인데.
아파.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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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까뮤, 까뮤, 까뮤.
거기 휴톤 간다. 어.
까뮤, 반피. 이제 반피 아니야.
아, 나 휴톤이랑 지금 간 보고 있어.
<laughs> 반피인데 이제 반피 아니야.
휴톤 같다, 휴톤 갔어.
방패 가자, 방패 가자. 와, 방패 잘 안 가요.
이거 우리가 먹고 있는 거야.
어, 큰일 났는데?
이걸 우리가 먹고 있는 거야.
나 도망가야겠는데?
이 녀석 절대 아무 데도 못 가.
아, 레오, 레오 진짜 너무 단단해. 미친 거 아니야.
이 녀석 아무 데도 못 간다.
여기 휴톤 있는데?
레오, 너라도 죽인다.
칼을 조심해라.
레오, 레오 죽이자.
정말 일반전도
이 녀석 아무 데도 못 간다.
그렇지? 너는, 어?
일반전도 관전 가능하게 해줘. 심심해.
난 단지 그 당시 게임 추천 할, 받을 때 롤 한 명, 사포 두 명이어서 사포 시작했을.
아, 다수결의 의견으로.
야, 내가 영업한 애 중에서 야, 내가 영업한 사람 중에 네가 제일 열심히 해.
와!
다수결의 의견으로 더 쓰레기 게임을 하고 계시네.
아니, 아니야, 근데 진짜 그때 딱 롤은 한 명만 추, 롤도 초반이었어. 그때였어.
아, 롤 쓰레기.
너도 한 오 년 되지 않았냐?
쓰레기야.
사포 한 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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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죽는다, 죽는다. 피터
아,
어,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나 피터 죽었다.
죽는다.
난 간다, 난 간다.
여기, 여기, 여기.
감격, 감격스러운 목소리야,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 휴톤이랑 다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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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다 올렸는데 궁이 개실쿨이었어.
피터 죽었다.
진짜.
오케이, 나이스.
아, 진짜 다, 다 올렸는데.
칼공, 뭐야.
뭐가 뛰어 얼었는데, 같이 얼었는데.
오, 멋있어.
아. <laughs> 안
이거 안 죽어? 안 죽네?
칼 단단해.
이제 카를도,
칼 삼티구나. 하지만 죽으면 이겨?
이제 카를도 저거 틱이 엄청 많아서 쟤 못 온다, 스킬 못 쓴다.
아, 뭘 해야 이기지? 쉽꼬치 <laughs> 먹고 싶다.
네? 갑자기요? 아, 나 아직 홈플러스 결제 못하고 왔어.
죽어요, 죽어요!
과자 고민하다가.
어머, 잠깐, 나 채팅 치다가. 나 채팅 치고 있음. 와, 살았죠? 실력이죠?
어, 호자, 잘한다, 호자, 잘한다, 호자.
이 녀석.
<laughs> 죄송합니다.
이 녀석 얼굴 개 때리고 있었음.
헛소리 하고 있었음. 아, 죄송, 죄송, 죄송. 날려버렸어. 아, 아, 씨,
괜찮, 괜찮.
아, 잘못하면 만팔님이 날라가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씨. 아, 이거 피코치. 너는 못 가, 너는 못 가.
응, 없네.
아, 나, 나, 나. 잠깐만, 나 죽을 것 같다.
최고가 쟤한테 먹고 죽으면 오반데?
나 죽을 것 같다. 나 죽을 것 같다. 최고의 공격은 방어. 아니야, 잠깐만. 그게 아니지. 최고의 방어는 공격.
둥둥, 등등.
최고의 공격은 방어가 <laughs> 뭐야?
나 죽었다.
최고의 공격은 방어.
아, 이제 죽었다. 너는 끝났다.
으아!
이 녀석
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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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었어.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우리 기권 할래?
칼을 봐. 아니, 누, <laughs> 그럴 수 없다는 저 굳은 의지가 있어요.
X 누구죠? X 누구지? 카를인가?
칼을 정신없어서 못 누를걸요, 지금?
<laughs> Y랑 N 중에 하나 누를 수 있을 거 아니야.
아, 스킬이 없나봐.
어떡해, 우리 카를 <laughs> 죽었나봐.
어, 불쌍해.
아직 괜찮아, 아직.
아,
마, 맞을만해?
너무, 너무
<laughs>
<laughs> 응력.
긍정적이야.
아직 말을하네.
오케이.
<laughs> 너무, 너무 긍정적.
굿, 굿.
우리 호자도 살았어.
어, 그러네?
<laughs>
야, 대박이다.
우리 아직 할만해.
호자 거- 다 죽어가는데?
야, 까미유 눕는다.
엘리, 엘리, 엘리가 호자 봐. 아, 우리 호자 이제 끝났어.
<laughs> 아, 너무 웃겨.
끝났어, 끝났어.
필이야, 까미유.
까미유, 까미유 죽여.
핑비도 없어.
<laughs> 아, 너무 웃겨.
어이씨, 왜 이렇게 피가 아파?
거기 안에서 뭐 때렸는데?
피가, 피가 아픈 건 뭐야? 뭐가 아픈 거야?
아, 이티 일반데, 나 약간 아직 내가 바지도 안 튕겼나, 이런.
아, 거기는 안 맞을만해?
<laughs>
<laughs> 왜, 왜,
안 맞을 만한.
왜 나를 혼자 뒀어? <laughs> 왜?
허이! 난 간다.
어, 저 가짜, 진짜. 아니, 왜 나를 혼자 두냐고, 자꾸. 아, 안 갔네, 안 갔네.
울고 있는 만,
모래가 됐네, 모래가 됐네. 간 게 아니었어.
만팔수 울고 있는 것 같아. 소리만 들으면.
아, 너무 웃겨, 근데. 아, 뭐야, 저거 짭이잖아. 속은 거야.
아, 저거 가고 싶은데? 저거 가고 싶은데?
트루퍼, 트루퍼. 아, 타워?
어, 저거 진짜 개 부수고 싶다.
어, 저 휴톤 뭐야? 저 휴톤 뭐야?
어, 너 유튜브 진짜 개 무서워.
나 못 먹었어. 나 죽었어.
휴통하다, 휴통하다, 너, 휴통하다. <laughs> 롬바, 롬바.
와, 어서와. 우리 만팔이 우주방어 해줄 거야.
에, 가-
<laughs> 나 혼자 이, 이걸 막으라고? <laughs> 장난해?
아, 나왔어, 나왔어. 우리 팀 나온다.
죽고 싶어.
웃는 거야, 우는 거야. <laughs> 소리만 들으면 거의 오열인데.
둘 다.
죽고 싶냐? 아,
어, 나, 나, 야, 결, 결술 왜 여기서 끊겨?
죽고 싶냐고!
결술 중간에 끊겼어.
레오, 레오, 레오 날려버렸어.
어, 한 명, 한 명 홈런 쳤는데?
레오 날려버렸어, 나. 잠깐만, 잠깐만. 휴통, 휴통.
걸렸어, 걸렸어.
어, 씨, 개 무서워.
이게 제가 다시 일해주는 것 봐, 까미유.
잠깐만.
야, 까미유 잡아라, 까미유.
휴통, 휴통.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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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졸렸어, 졸렸어. 잡, 아!
휴통, 휴통.
회피했어, 회피, 와, 잠무했어, 잠무했어.
어, 예, 예, 예. 휴통, 휴통. 휴통 녹이자, 녹이자. 아, 못 녹일 것 같아, 근데.
어, 눕혔어, 눕혔어.
우리 팀 죽어요. 우리 팀 죽어요.
진짜 나 삼티야, 나 삼티야.
아, 안 돼.
어, 엘리, 엘리, 엘리. 아, 나 죽어, 나 죽어.
엘리 올렸어, 엘리 올렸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엘리, 엘리, 엘리 개실피, 엘리 개실피, 엘리 개실피.
진짜 나 아무것도 못해. 휴통, 휴통.
엘리, 엘리 한 대, 엘리 한 대, 엘리 한 대.
나 나왔어, 나 나왔어, 나 나왔어. 이 차전 가자.
아, 야, 엘리 잡았어, 엘리 잡았어, 엘리 잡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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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효정.
휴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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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통 눕혔어, 눕혔어.
또 눕혔어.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이 새끼, 이 새끼 핵펀치 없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그지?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땄어.
레오노르, 레오노르.
가자, 가자. 레오 죽여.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날라가자, 날라가자. 오잉.
없어, 벌써 갔어? 아니, 본진으로 갔나?
우리 차례야, 우리 차례야, 우리 차례야.
아, 이번 판 왜 이렇게 재밌냐?
아, 아까 그- 진짜 결승 중간에서 끊겨서 눈물 난 줄 알았어.
우리, 우리 다 빠진다. 우리 호자의 복수를 해줘야 돼.
야, 아야, 어그로 카를이냐? 카를 이쪽으로 오지 마라. 얼릴라 했어. 얼렸어, 얼렸어.
안 얼었어, 안 얼었어, 안 얼었어.
아, 너, 아니, 아니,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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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아, 나 아파.
호자를 올렸어.
갈가비초, 갈가비초. 호자 녹이자.
호자 잡아요? 호자 잡아요?
호자 잡자.
내가 레오 보고 있어.
제발, 제발. 호자, 호자 피 없어, 피 없어.
여기 까미요, 여기 까미요.
빨리. 호자, 호자, 호자. 호자부터, 호자부터. 아이씨. 아, 레오 뭔데?
얼렸어, 얼렸어. 됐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엘리 왔어, 엘리 왔어, 엘리 왔어, 엘리 왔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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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잠깐만. 얘 안 잡히는구나. 까미오, 까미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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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아닌 것 같아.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진짜 아닌 것 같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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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죽었어. <laughs>
도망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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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죽었어.
론.
도망갈 수 있어?
론 도망가.
까미유는 잡았는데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론 도망가. 망가, 망가, 도망가.
얘네 집으로 가지 않을까?
어, 집.
Oh, no.
기다려봐. 휴톤 태어났잖아.
아, 그래도 휴톤 힐해줄 까미유는 없어. 뒤에 있는데, 방금? 그러네, 뒤에 있네.
진짜 진짜. 오, 와우, 와우.
아, 우리 휴톤한테 엄청 맞으면서 핵펀치 한 번 피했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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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는, 나는 모래가 된다.
모래인간.
모래모래 인간.
론이야?
아, 론이야, 론.
망했다.
<clears throat> 론 궁이 없어.
왜?
할 수 있어, 치사, 치사. 슈터, 슈터.
<clears throat>
아, 이 판 왜 이렇게 재밌냐?
야, 엄청 핫해.
윽.
No!
레오 피 없어.
나 십 초 남았어, 나 십 초 남았어.
야, 칼을 가라. 칼을 간다. 레오 피 없다. 어, 잡았어.
나 십 초 남았어.
나 레오 잡았어. 레오 잡았어. 휴톤 하나 남았어.
안면가지.
여기 위에 있으면 못 때리겠지?
아, 내려왔다. <laughs>
<laughs> 로니 때리네, 로니 때리네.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우리의 승리야, 우리의 승리야.
우리 이겼어, 이겼어. <laughs> 이거 이겼어.
운이 좋았던 건가?
왜 안, 왜 안 가?
씨, 기 엄청 늦게 타서 네 명 타갖고.
<laughs> 네 명 타니까 무거워서 잘 안 가.
아, 쟤네 진짜 어이없겠다.
아, 개웃겨. 아, 너무 웃겨.
그래요?
우리, 우리 끝나가, 끝나가, 끝나가.
아, 이걸 이겨? 이걸 이겨?
아, 이걸 이기네.
이걸 이기네. 와, 우리 칼을 줘야 된다.
야, 나 탱커만큼 맞았어.
우리 칼을,
나 탱커만큼 맞았어. 이거 뭔데?
칼을 사주. 칼을 사주고, 사주고. 칼을 사주고.
아, 너무 웃겨, 이거. 아, 너무 웃겨.
아, 너무 웃겨. 이번 판 너무 재밌었다.
아, 진짜.